한국으로 내려간 적이 있어요. 이거는 지금 사진입니다. 네, 사진이에요. 여기가 우리 호수의 폭이 제일 넓은 곳이고요. 네, 지금 앞에 있잖아요. 여기가. 폭이 제일 좁은 곳인데 대신 수심이 제일 깊어요. 백십구 점 오 미터가 되겠습니다. 자, 다 믿어요? 다 믿습니까?
아니요.
아, 믿어요. 전에도 한 사장님이 믿지 않아가지고 가이드가 밧줄을 빌려드렸어요. 네, 그래서 호수도로 올라갈 때마다 힘들다 보니까 아직도 밑바닥에 도착하지 못했대요. 그리고 이쪽에 우리 그 옛날에 말레이시아 상인이 와가지고 댐을 막고 양어동을 쓰였다 그랬죠. 그래서 이쪽에는요, 예, 물고기들이 많이 자라고 있어요. 뭐 잉어도 있고 초어도 있고 붕어도 있고 이렇게 자라는 데 있잖아요. 그 중에 아주 특이한 고기가 자라고 있어요. 아이고기라고 합니다. 혹시 들어본 적 있어요? 이 아이고기는 있죠, 양서류 동물인데 낮에는 우리 호수 밑에서 잠을 자고 저녁에 나와가지고 먹이를 찾아 먹는데 그 우는 소리가 마치 애기가 우는 소리하고 비슷해가지고 아이고기라 하거든요. 이 아이고기는 국가 이급 보호동물인데 영양가가 엄청 좋은 거예요. 예. 그래서 한 잔만 먹으면요 십 년이 젊어진대요. 두 잔 먹으면요 이십 년이겠죠. 세 잔 먹으면요? 네, 삼십 년. 국가 이급 보호동물이기 때문에죠. 예, 많이 먹으면 법에 걸리는 거예요. 예, 법에 걸려요. 예, 그래서 이 아이고기는 장수하는 동물이라고 해요. 장수예요. 제일 오래 산 아이고기가 있잖아요. 유세자 금방 나오는데 이백 년 사는 아이고기를 발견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영양가가 왜 좋다고 하는가 하면요, 공룡 시기에 같이 태어난 동물인데 진화도 안 되고 퇴화도 안 된 동물이라고 합니다. 네, 영양가가 높고요. 또 인체 몸에 필요한 영양가도 많거니와 인체 몸에서 빨리 흡수가 됩니다. 네, 그래서 도마뱀처럼 생겼다고 그랬죠. 발가락 숫자를 한번 맞춰봐요. 몇 개겠는가? 도마뱀처럼 생겼는데 발가락이 몇 개겠는가? 발가락 다섯 개, 네 개, 네, 여섯 개. 예, 전에도 가이드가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있잖아요. 한 할머님이 발가락 숫자를 맞췄어. 사, 사, 십팔 하더니. 사, 사 얼마예요? 십육인데 사, 사, 십팔 하더니 발가락 숫자를 맞춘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앞발가락이 네 개, 뒷발가락이 다섯 개, 그래서 토탈 다 해가지고 열여덟 개나 되겠습니다. 예, 그래서 자연산 아이고기는 한 이 정도로 예, 이 정도로 크더라도 있잖아요. 예, 한 육십 년이 자랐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
근처에 있을 거예요.
예, 원래 여기가 산지예요. 예, 옛날에는 그 국가 용도자들만 드실 수 있는 요리인데 요즘에는 양식이 나오다 보니까 시민들도 예, 이것을 맛보게 되는데 대신 아직도 역시 비싼 요리입니다. 우리 사장님은 장가계 자주 오셔가지고 잘 알 거예요. 옛날에 아, 이 고기 있잖아요. 정말 음, 예, 요리로 있잖아요. 드실 수도 있고 가끔 있긴 있어요. 예, 뭐 요리가 없죠. 예, 그리고 뭐 예, 메기처럼 있잖아요. 아이고 정말 맛있어. 군침이 흘리네. <laughs> 자, 그리고 우리 저쪽으로 보세요. 예, 저쪽으로 본다면 우리 한 개 촛대바위가 보이거든요. 자, 발음이 똑똑해야 돼요. 촛대바위 아니거든요. 촛대바위예요. 촛대바위. 네, 어떻게 보면 되는가 하면 우리가 수면으로부터 이 미터 이상으로 보세요. 본다면 선녀 얼굴 측면이 보입니다. 또 눈 보이고 코도 보이고 입도 보이고요. 자, 그리고 눈 밑에 본다면요, 눈물을 얼마나 많이 흘렸으면요 눈물 자국이 깊이 파였다고 생각하면 되겠고요. 이 코를 본다면 한국 선녀도 아니고 중국 선녀도 아닙니다. 예, 서양 선녀로 보면 되겠고요. 그래서 이 호수의 물이 얼마나 좋았고 경치가 좋았으면이죠, 서양 선녀까지 내려와가지고 목욕을 하다가 포가독 총각나무꾼이죠. 예, 옷을 훔쳐갔어요. 이제 왔다 갔다 하면 제가 욕먹어. 예. 그래서 이 총각이 있잖아요. 옷을 훔쳐가지고 돌로 굳어버린 거고요. 또 그리고 이 총각이 있잖아요. 이 선녀가 언제 나오는가 기다리다가 돌로 굳어버렸어요. 저쪽 보면 총각바위가 보입니다. 자, 저쪽으로 보세요. 오른쪽으로 총각바위 보입니까? 보여요, 안 보여요? 네, 이쪽 오른쪽에 있어요. 이쪽으로. 총각바위가 보입니까? 보여요, 안 보여요?
바위는 보이는데, 바위는 보이는데 모르겠어.
이쪽도 없어요. 앞으로 보여요, 앞으로. 앞으로 보인다면 보면 총각이 보일 거예요.
저기 조각바위.
보이죠? 네, 지금 이 총각이 지금 마이크 잡고 설명하고 있어요.
그 총각이 그 총각이었구나.
자, 그리고 우리 일행가에 있잖아요. 우리가 브이아이피로 해가지고 버스 타고 올라오셨잖아요.
예.
예, 원래 이 코스가 있잖아요. 그 버스 탄 지역에서 걸어서 올라와가지고 저쪽 맞은편에 배가 보이잖아요. 저쪽에서 배를 타고 쭉 한 바퀴 돌고 나서 이죠. 저 뒤에가 바로 옛날에 그 말레이시아 상인이 댐을 막은 곳입니다. 자, 걸어서 내려간다면 바로 이제 폭포 아래에 있어요. 예, 그냥 이 코스가 힘들다 보니까 예, 이 호수 사장님이 있잖아요. 이렇게 예, 만들고 저기 원앙새 한 마리 있네요. 저기 원앙새 저기 보이죠? 다 큰 거예요. 저기 원앙새. 저, 저기, 저기, 저기. 안 보여? 저기 있잖아요. 하하, 보이잖아. 저 원앙새.
또
예, 보이잖아, 저 물 장난하는 거. 예. 자, 그리고 저, 저기 빨간 기둥 보이는 데 있잖아요. 예, 이것이 예, 바로 폭포의 수문이에요. 예, 여기서. 그러니까 우리가 현재 이 폭포 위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예, 폭포. 예, 폭포 안에 있다고 생각하면 되고요. 그리고 아까 그 그 원앙 있잖아요. 원앙새도 바람을 피워. 바람을 피운다고요? 그래서 요즘에는 옛날에는 그 결혼식 할 적에는 거의 다 이제 원앙새로 이렇게 장식하는, 요즘에 원앙새도 장식을 안 하고 요즘에는 기러기를 다 이용하고 있습니다. 네, 기러기 이용하고 있어요. 음. 그래서 예, 옛날에는 저 많이 힘들었거든요. 걸어서 올라가면 땀이 나요. 예, 땀이. 그리고 옛날에 그 가마꾼 있잖아요. 이 가마꾼이 있으니까 어르신분들도 관광을 할 수 있는 거라고요. 예, 솔직히 말하면 다 뭐 다리가 불편해가지고 올라오지도 못하는데 그 어, 한 번 탄다면 한국 돈 사만 원 정도 줘야 돼요. 지금 요즘에는 가격이 올라가서 육만 원 줘야 돼요. 네, 육만 원 줘야 돼요. 예. 근데 그것도 뭐 돈을 떠나가지고 구경할 수 있는 자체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아니겠습니까? 맞죠? 자, 그리고 저 앞으로 보면요. 예쁜 아가씨 있어요, 사장님. 아가씨, 아가씨. 아가씨. 예, 아가씨 있다네. 또 이쪽으로 가네. 자, 큰 박수를 부탁하겠습니다. 박수, 박수.
我从那门前过哟，家是家中坐哟，好我想他是呀呀在喂呀，该那活哟。
예, 이 멍청한 만남 벌써 이 아가씨 성격을 알 수 있다고. 이쪽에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여자들이 왕이라니까요. 그래서 옛날에는 그 초창기에 이 민족이 저 노래를 못 부르는 아가씨들은 결혼하기도 어려웠어요. 노래도 사랑을 주고받다고 하니까. 그래서 부모님들이 저 자식이 태어나고 나서 엉덩이를 조금 많이 때려줍니다. 많이 우게끔 뭐 하게끔 예, 많이 때려주는 핑계도 보면 되겠고요. 자, 그리고 우리 한국에서 우리